이전 영상에 이어 오늘 방영될 7화를 기대하게 만들었던 부분들에 대해 살펴보면 1. 국정원 스파이, 서명주와 비밀리에 만남을 가지는 국정원 스파이를 볼 수 있었고 분위기를 보니 아마도 그 녀석이 경비원의 정체에 대해 알려준 것 같죠. 어둠 속에서 모습을 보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직접적으로 등장을 하기 시작했으니 곧 그의 정체에 대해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의심스럽게 생각하는 인물이 지금 당장은 안 팀장이었는데요. 이전 영상들을 통해 말씀을 계속 드려왔듯이 너무 안 팀장으로 몰고 가는 분위기이기도 해서 오히려 아닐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때문에 안 팀장을 제외한 국정원 인물들 중 한 명이 범인일 텐데 개인적으로 의심되는 인물을 몇 명 꼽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의심되는 인물은 김 국장과 함께 있었던 한참 재수가 없어 보였던 인물, 바로 공진상 팀장인데요. 일단 이름부터 심상치 않죠. 마치 내가 진상이고 스파이요 대놓고 드러내고 있는 듯한 이름을 가진 인물인데 공진상이 유력해 보이는 이유라면 어두운 극장 안에서 서명주 뒤에 앉아있던 녀석과 가장 비슷한 체격 그리고 가장 비슷한 옆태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저작권 문제로 해당 장면을 가지고 올 수는 없지만 웨이브 다시 보기 기준 6화 40분 46초 부분을 보면 서명주 뒤로 착석하는 녀석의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 체격이 크고 얼굴에도 살집이 꽤 있는 것이 공진상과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그리고 6화에 등장했던 공진상의 모습을 보면 뭔가 숨기고 있는 듯한 의미심장한 그의 모습을 볼 수 있기도 한데요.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스파이로 가장 유력한 인물이 이 녀석이 아닐까 싶습니다. 참고로 공진상의 인물 소개를 보면 안 팀장의 동기이자 국가정보원 국내 1팀 팀장 김 국장의 오른팔이자 비공식 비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노력으로 안 팀장보다 진급은 빨랐다. 안 팀장이 이끄는 국내 4팀을 바보 4팀으로 생각하며 어떻게든 국내 4팀을 끌어내리고 흠집내려고 한다. 라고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소개 역시 찜찜함 투성이라 스파이가 아니더라도 빌런 역할을 톡톡히 할 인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의심되는 인물은 어느 정도 본 모습이 드러나기도 했던 김 국장인데요. 일단 가장 큰 이유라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공진상 다음으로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거기다 이제까지의 모습을 보면 가장 비열한 과거를 가지고 있는 듯해 보이는 인물이고 과거 해성의 아빠인 재현이 사망한 사건과 매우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인물로 보이기 때문에 서명주와의 접촉이 반드시 있었을 것 같은 인물이죠. 하지만 김 국장 역시 안 팀장과 같이 그런 모습들이 너무 드러나기도 했고 드러난 이후에도 스파이 녀석의 모습을 꽁꽁 숨겨서 연출한 점을 생각해보면 아닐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이후 마지막 세 번째라면 고영훈이 아닐까 싶은데요. 말씀드린 세 명 중 가장 가능성이 없는 인물이겠지만 그럼에도 끼워 넣어본 이유는 정체가 드러났을 때 가장 반전이 될 수 있는 인물이지 않을까 싶어서입니다.
혜성이 진행하는 작전들을 귀신같이 알아내는 서명주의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때문에 가장 가까이 있는 인물인 안 팀장이 의심을 많이 받고 있었죠. 하지만 오히려 안 팀장이 아닐 확률이 더욱 높아 보이기도 하니 그 주변 인물들 중 한 명, 그리고 정체가 밝혀졌을 때 혜성과 함께 시청자들이 충격을 받을 수 있는 인물이어야 하니 그 중에서는 고영훈이 가장 어울리는 인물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상이가 바보 사팀이라 생각할 정도로 순수하고 바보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인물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모습 뒤에 감추고 있는 본 모습이 있지 않을까, 조금 과하다 싶은 모습들도 있었는데 다 계획된 모습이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가능성이 낮아 보이긴 하지만 만약 고영훈이 스파이가 맞다면 혜성과 팀원들이 금괴를 찾기 일보 직전의 상황에서 배신과 함께 정체를 드러내지 않을까, 상상만 해도 충격적인 장면이 예상되기도 하네요. 2. 병문인의 밤, 세 번째 괴담의 열쇠가 되어줄 피아노의 위치를 알고 있었던 수아의 도움을 받는 혜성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하지만 별관 자체가 상시 개방이 아니고 안쪽에는 보안 요원들까지 지키고 있기 때문에 피아노가 있는 곳까지 가기 쉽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를 듣는데요. 때마침 그곳으로 몰래 들어갈 수 있는 묘책을 떠올리는 수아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다음 회차의 메인 전개가 될 병문인의 밤 행사가 피아노로 가는 길을 열어주는 절호의 기회가 된 것이죠. 이어진 7화 예고에서도 볼 수 있었듯 행사가 진행되고 보안 요원들의 눈을 피해 피아노와 마주하게 되는 혜성과 수아가 되는데요. 혜성의 계획을 알고 있고 몰래 뒤를 쫓아가고 있는 서명주였기 때문에 반드시 이번 행사를 이용할 그들이라는 걸 알고 있었겠죠. 예고 내용 중 사이렌이 울리고 혜성과 수아를 둘러싸는 보안 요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사이렌이 아니었더라도 그들이 피아노에 접근했을 거라는 사실을 이미 예견했을 명주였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피아노를 통해 그들이 뭘 알아낼 것인가 지켜보기 위한 서명주의 계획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허술한 부분이 없는 인물이라 사이렌 장치처럼 분명 이사장실에 CCTV와 같은 장치를 심어두었을 텐데 혜성과 수아를 쫓아내고 난 뒤 혼자서 조용히 녹화된 영상을 돌려보는 명주의 모습이 등장하지 않을까 흥미로운 상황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분명 괴담을 풀어내기 위한 힌트를 찾았을 걸로 보이기 때문에 해당 상황을 계기로 혜성보다 더욱 앞서가는 서명주가 될 것 같기도 한데요. 그와 동시에 혜성이 가지고 있는 재현의 수첩을 반드시 빼앗아내야겠다 생각할 테고 이후 수첩을 빼앗기 위한 계략을 펼치는 서명주와 스파이 녀석의 모습이 등장하지 않을까 싶네요. 번외로 피아노 상황과 함께 계속해서 붙어다니며 더욱 가까워질 혜성과 수아의 상황 역시 재미난 장면들로 연출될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는 금괴 전개보다 둘 사이의 관계 전개가 더욱 기대가 되기도 해서 피아노 괴담을 풀어내는 과정 중에 과거 남자 꼬맹이가 혜성이었다는 사실을 드디어 알게 될 수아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3.
병문고 홍보 모델. 사실 많은 분들이 가장 기대하고 계신 부분이라면 바로 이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모자란 점수를 채워넣기 위해 홍보 모델을 한 혜성이의 상황이 아니라 짧은 서브 전개인 해당 부분을 통해 서강준 배우님의 매력을 마음껏 느낄 수 있었던 부분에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지 않으셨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미 드라마 초반부터 혜성의 빛나는 외모에 넋이 나간 수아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매회 혜성의 외모에 감탄하는 친구들이나 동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직접적으로 본인이 그런 매력을 뽐낸 상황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혜성의 팬분들 또 서강준 배우님의 팬분들께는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오늘 이어질 7화 이후부터는 수아와의 러브라인 전개도 함께 진행될 거기 때문에 원아 씨는 더욱 멋진 혜성의 모습과 혜성 앞에서 더욱 예뻐진 수아의 매력적인 모습들을 마구마구 볼 수 있을 것 같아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4. 도움이 필요한 예나. 유독 이전 6화는 안타까운 상황들이 많이 연출되었는데요. 아빠의 수첩을 되찾고 아빠 옆에 앉아 오열하는 혜성의 모습이 등장하기도 하고 마지막엔 손목에 아픈 상처가 남은 예나의 모습이 등장했죠. 특히 예나가 힘들어하는 건 알았지만 그런 행위를 했을 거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더욱 충격적이었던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그 사실을 유정이가 알고 있었다는 것 또한 알 수 있었는데요. 당장은 본인들 사이에 혜성이 개입하는 걸 싫어하지만 이번 상황 이후로 예나가 더욱더 극도로 예민해지는 걸 목격하게 될 테니 결국은 혜성과 수아에게 도움을 청할 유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많은 전개들과 함께 예나를 도와주려는 유정, 그리고 혜성과 수아의 전개가 함께 진행되게 될 텐데요. 처음에는 당연히 예나가 그런 도움을 오히려 불편해할 것 같으니 본인도 도움이 필요하다 인정하게 되는 더욱 불편한 상황과 마주하는 예나의 장면이 연출되지 않을까. 더욱 예나를 옥죄어가는 서명주의 장면을 시청하게 될 것 같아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드디어 조금 있으면 방영될 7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과연 이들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